앞에. 꿈은 다르지만, 길은 다르지만, 뜻은 다르지만, 그 젊음의 앞이 늘 당당할 수 있도록 그 뒤에, 우리가 그 젊음의 뒤에 든든하게 있겠습니다. 진정한 특별함은 주장하지 않습니다. 증명합니다. 움직여라, 당당하게 앞으로. 무빙 포워드. 인하공업전문대학. 천구백오십팔 년 단 백팔십 명의 학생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인하공업전문대학은 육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무려 십만 명이 넘는 인재들을 전문기술 인력으로 성장시켜왔고, 그들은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열정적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함께 진화하는 학교, 산업 현장과 가깝게 교류하는 학교, 시대가 요구하는 가장 빠른 지식을 가르치는 학교. 지금 이 순간에도 인하공업전문대학은 졸업과 더불어 이 사회에 바로 적응할 수 있는 특성화 인재를 끊임없이 배출하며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선도적인 전문대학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산업의 토대를 이루는 기계 분야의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기계공학부와 수송기계공학부, 사 차 산업시대의 융합인재를 키우는 정보산업공학부와 컴퓨터정보공학부, 공간을 새롭게 만드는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는 지구환경공학부와 건축학부, 새로운 물질 분야의 과학기술인이 자라나는 신소재공학부, 사회실무 분야의 유능한 인재를 키우는 서비스학부, 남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디자인 크리에이터를 양성하는 디자인학부, 이십사 개 학과 칠천 명의 젊음들, 이들은 인하공업 전문대학만의 든든한 역사, 든든한 교육 철학을 디딤돌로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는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선 시스템과 특성화 교육, 당신의 특별한 앞을 약속합니다. 각 전공별로 산업체 현장을 기반으로 심화된 특성화 교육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를 통해 교수자와 학습자의 역량을 강화하고 있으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정규 교육과정을 개편하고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서비스 마인드와 원만한 소통을 위한 커뮤니케이션 스킬 교육, 육백여 명이 입주해 있는 생활관, 산업 현장과 연계된 실습 교육과 단기 산업체 연수, 해외 인턴십에 이르기까지 실제적인 특성화 교육을 실천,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인하공업 전문대학의 앞선 교육 경쟁력은 다양한 평가와 교육 지원 사업이 증명해줍니다. 전문대학기관 평가 인증대학으로 선정된 이후 수많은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며 교육의 신뢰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 지원을 바탕으로 개방형 직업교육 플랫폼을 통해 공유와 상생 발전, 새로운 고등직업교육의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진정한 현장 중심 선도대학의 모델을 그 누구보다 앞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긴밀한 산학협력과 젊은 비전, 당신의 더 큰 내일을 약속합니다. 현장 중심형 창의 융합 인재를 키우기 위한 국내 유수의 기업들과 함께하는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 인하공업 전문대학은 삼성, 엘지, 두산, 한진 등 국내를 대표하는 대기업들과 주문식 교육 협약을 맺고 보다 차별화된 교육과정을 통해 취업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제조, 아이티 융합, 바이오 헬스, 항공운송, 관광레저 산업을 특성화 영역으로 선정하고 산학일체형 대학으로 그 지위를 확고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하공업 전문대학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정부의 다양한 대학 지원 사업을 비롯하여 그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대학 경쟁력을 더욱 향상시킬 것입니다. 더욱 긴밀한 산학협력 활성화를 통해 대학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한편 모두가 주목하는 산학일체형 교육의 산실로 거듭날 것입니다. 현장 중심, 창의 인재, 글로벌 선도대학, 인하공업 전문대학의 그 젊은 미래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미래는 찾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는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가올 앞을 당당하게 창조할 수 있도록 당신의 젊음 뒤에 든든하게 있겠습니다. Moving Forward. 인하공업전문대학.